가보자고. 1컵 쉽지 않네. 1카부터 쉽지가 않군요. 쉽지 않네. 아이고. 잠깐만. 111로 해야 되겠다. 111로 해야 되겠어요. 아, 이 정도는 주겠지. 별 차이가 없네. 112로 해야 되나? 아, 진짜. 이거 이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? 안 주네? 오케이. 오늘 1카부터 억가가 쉽지가 않네요. 112로 해야 되겠어요. 너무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. 아, 쉽지가 않네. 오늘 1카부터 억가가. 오케이, 이런 거 골라 잡아야 돼. 이런 거 골라 잡아야 되겠다. 이런 거 골라 잡아야 되겠다.
일단은
어, 이 형 방송 중이야. 어,
이거 하나
어, 오케이? 어, 알겠어.
놓고 갑니다.
어.
아, 이 정도는 주겠지. 아, 이 정도 채웠다. 이렇게 너무 안 줘가지고. 이 형 주겠지, 그치? 아, 이건 줘야지. 제라드 안전하게. 잠깐만, 117이면 114도 가도 되지, 이거는. 아, 설마 안 주겠어? 오늘 이거 안 주면 나 진짜 서운할 것 같은데. 보자, 제발. 아, 상칸은 주겠지요, 형님. 그치? 아, 좋아요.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았는데. 아, 115도 가면 너무 오바인 것 같고. 잠깐, 115하고 116하고 얼마 차이 나지? 116도 100억대인 걸로 알고 있는데. 아, 그럼 116 가지, 이거. 장난하나, 이거. 이거 가야지, 그러면. 벌 차이 안 나는데 그냥 안전하게 가는 게 낫지. 아, 그냥 살며시 그냥 누를게요. 안전하게. 원투 해주면 좋은 거고. 일단은 한번 눌러보자. 원투 해주면 좋은, 오! 오.